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이웃 가운데 우리의 도시 전체 가운데 계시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 총 몇 권이죠? 총 66권입니다. 3, 9, 27 해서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총 66권입니다. 이 66권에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한 가지 은혜로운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무엇으로 쓰여졌을까요? 감동으로 쓰여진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한 그 책이 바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신학교 처음 올라갈 때 저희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화야, 신학교에서 무기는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제가 고등학교 3학년에서 대학교 1학년 올라가는 그 겨울방학에 어머니께서 저를 본당에 가둬놓으시고 말씀을 읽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저는 제 안에 성경에 또 하나 특징이 있다면 뭐였냐면 어릴 적에는 너무 졸렸어요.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말씀을 계속 읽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이 세대의 기준인 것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됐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그 말씀의 기준이 더욱더 명확하게 계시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성경은요, 그냥 쓰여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쓸 때 목적과 이유를 두시고 이제 이 성경을 쓰셨다라는 거예요. 모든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은 이유 없이 써진 책이 한 권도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말씀의 이 로마서도 어떻게 쓰여졌냐? 이 로마 교회의 배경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게 되면 이 로마 교회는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세웠던 교회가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승천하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성도들이 기도할 때 이제 성령을 받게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성령을 받았을 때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로마에 살던 디아스포라, 이제 뭐 재미교포, 뭐 제일교포라고 하죠. 제로교포가 이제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서 성령을 받고 그 자리에서 돌아가서 로마에 가서 세운 교회가 로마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로마 교회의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제자들이 직접 교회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한 가지 <laughs> 단점이 있었는데 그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성령의 은혜는 충만했으나 한 가지 말씀으로 이제 양육받지 못했기 때문에 성령은 충만했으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는 그 어떠한 모습이 있었던 거예요. 그로 인해서 바울이 자기는 로마에 가고 싶어 했어요. 나는 그래서 로마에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이러하니까 제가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편지 보냅니다. 그 편지 안에 제가 복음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해서 쓰여진 책이 무슨 책일까요? 바로 로마서라는 책입니다. 그렇듯이 로마서를 제외하고 뭐 히브리서도 그렇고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든 성경이 목적대로 쓰여지고 그 쓰여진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그 성경에는 첫 번째로 1차 독자가 등장합니다. 1차 독자는 뭐냐면 성경을 쓴 저자가 누구한테 이 편지를 쓸 때 가장 먼저 받는 이제 사람이 1차 독자인 거예요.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아내랑 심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제가 저희 아내랑 열심히 사랑을 하면서 연애 편지를 썼습니다. 제가 연애 편지를 썼는데 제가 편지를 쓸 때 1차 독자는 누구이겠습니까? 저희 아내예요. 그렇죠? 근데 저희 예원이가 어느 날 훗날 커서 저와 저희 아내 연애 편지를 보게 됐어요. 그것을 뭐라고 하겠습니까? 2차 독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모든 1차 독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더 보배롭게 여기고 말씀을 더 입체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려고 할 때는 꼭 뭐가 필요하냐면 그 당시 1차 독자들이 살았던 그 삶의 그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모르면 이 말씀이 왜 이런 말씀이지? 왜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했지? 라고 하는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중 우리가 잘 아는 게 뭐냐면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바울이 비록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나 그러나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 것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1차 독자의 그 삶, 그 당시에는 거울이 없었어요. 그래서 노을 반듯하게 열심히 닦아가지고 봤을 때 그 흐릿한 그 모습을 보는 게 그 거울의 전체적인 용도였던 거죠. 근데 우리가 그 1차적인 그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모르면 어떻게 할까요? 헷갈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교에서도 이런 거 참 많이 배웁니다. 말씀을 공부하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 고대 근동 문화, 예수님 세 1세기 때에 어떠한 역사들이 있었는지 어떠한 문화가 있었는지를 열심히 신학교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만큼 많은 학자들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 읽을 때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읽으시지 마시고 당시에 사회적 문화적 배경도 보면서 읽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바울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신기하기도 하지만 너무나 슬프게도 이 말씀이 기록된 2000년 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다를 것이 없는 거예요. 사회가 바뀌고요, 문화가 바뀌고요, 세월이 변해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바뀌기는 했는데 바울이 2000년 전에 이 로마서를 기록했을 때의 이 죄의 모습과 지금의 죄의 모습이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1차 독자와 2차 독자의 사이에 2000년, 최소 2000년의 시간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 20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많은 것들이 변하겠죠. 그런데 한 가지, 죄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죄는요, 시대가 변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요. 죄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유통기한이 지나는 것처럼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죄는 지금도 여전히 인종과 문화와 대륙과 어떠한 것을 다 넘어 모든 사람들 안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사망의 권세는 계속적으로 이 세대 안에서 캠페인해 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2000년 전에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어디 아래 있다고요? 죄 아래 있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예를 들면 이런 게 나오죠. 불의, 추악, 탐욕, 악의, 마음으로 짓는 우상숭배, 몸으로 짓는 동성애와 같은 그 죄들이 일대 독자에 살았던 2000년 전에 있었고 지금 없는 게 있습니까? 아니에요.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 저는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단체에 있다 보니까 전국에서 많은 간사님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저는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에서 청소년 사역하시는 목사님들과 이렇게 같이 만나게 되는데, 대구에 사시는 이 목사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대구에서 청소년 사역하기 너무 힘들어요. 왜요? 그러니까 대구 애들이요, 지금 동성애에 빠져 있어요. 얼마나 빠졌냐면 동성애 알바를 해요. 근데 그 알바 퍼센테이지가 대구가 가장 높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울에 가면 명동이라고 하는 거리가 있고 가장 유명한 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대구는 동성로라고 하는 메인 스트리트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성소수자들이 어떤 꿈을 꾸고 있냐면 진짜 그 동성로가 동성로가 되는 것을 꿈꾸고 있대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이 동성애 알바를 하고요. 남자아이들이 동성애 알바를 하다 중독이 되고요. 그래서 동성애자가 되고요. 그래서 삶을 망가뜨리는 일들이 대구에서 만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죄가요, 진화하고 있습니다. 죄가요, 시너지를 얻어서요, 힘을 얻고 힘을 얻고 힘을 얻어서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진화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교훈이 있다면요, 죄는요, 다뤄내지 않으면 소멸할 수 없습니다. 죄는요, 우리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죄는 다뤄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성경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장 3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죄의 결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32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절만 읽을게요. 시작! 그들이 이와 같이 일을 행하는 자가 뭐에 해당한다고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아담이 창세기 3장에서 선악과를 따먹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분명 말씀하십니다. 너가 이 선악과를 먹는 즉시 어떻게 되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으리라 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 원어로 따지면 이렇게 됩니다. 선악과를 먹어 그러면 죽어, 죽어, 죽어. 죽으리라는 뜻이 세 번이 나옵니다. 죽어, 죽어, 죽어. 선악과를 먹는 즉시 죽고 죽고 또 죽는, 또 죽는 게 죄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사형입니다. 근데 그 사망의 영향력이 온 세대는 물론이고요, 온 인종과 문화를 뛰어넘어 계속적으로 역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묵상하는데 너무나 슬펐어요. 왜 그러냐면 이 1차 독자들이 살던 시대에 쓰여진 이 죄의 모습이 지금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그렇다면 성경이 진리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어떠한 한 가지 근거가 생겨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명제가 틀린 명제가 아니라 진리일 수 있는 합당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너무 슬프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요, 죄로 인해서 사망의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슬픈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뭐라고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바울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 1차 독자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 힌트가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힌트가 되기 원하고 답이 되기 원하고 부천의 답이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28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의 말씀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인류에게 죄가 들어왔던 죄의 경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죄의 경로이면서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근원적인 문제가 뭐냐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싫어할 때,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으로 시작으로 죄가 들어왔다라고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이 있고 열이 있으면 차가움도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가움은요, 열의 부재래요. 열이 없으면 없을수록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차가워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이 없으면 없을수록 어떤 게 들어오냐면 죄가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아내와 이렇게 교제할 때 어떻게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당신은 사람이 죄를 질 때 어떻게 해서 죄를 짓는 것 같아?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면 그 죄가 들어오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데 저희 아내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죄를 질 때 마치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동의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죄에 손을 댈 때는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그 순간 뭐가 들어옵니까? 죄가 들어오는 거예요. 바울은 이 죄의 경로와 근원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힌트이며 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고쳐질 때 이 18절부터 32절까지 나타났던 이 죄의 역사는 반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마음에 어떻게 해요? 둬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마음에 계속적으로 두시기 소망합니다. 여기서 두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원어가 에코라고 하는 단어예요. 근데 이 에코가 또 어디에서도 쓰이냐면 잉태하다, 뭐라고요? 잉태하다라는 단어로 쓰일 때도 에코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것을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두는 것은 하나님을 마음에 잉태하는 것과 동일한 줄 믿습니다. 잉태하는 게 무엇입니까? 잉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생명을 품어서 이 생명이 계속 생명력을 가지고 커져가는 게 잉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너무나 감사하게 우리 성도님들께서 제가 제 첫째 딸과 같이 오는 것을 보면서 많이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왜 사모님이 안 왔는지, 혹시 돌싱이 되셨는지, <laughs> 아니면 혹시 아내가 목사님이 부부관계가 좀 소원해져가지고 이렇게 싸워가지고 너 나만 갈 거야 해서 온 건지 모르겠지만 저희 아내도 지금 영상으로 말씀 듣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부천 창대교회에 와서 창대교회에서 인증을 받는 어떤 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첫째 딸 예원이를 5년 만에 낳았어요. 근데 처음 결혼했을 때 우리 류지성 목사님도 싱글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같이 신학교 다니면서 형동생 할 때인데, 제가 이제 그 당시죠. 지성이 형님에게 이야기했어요. 형님, 아기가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났는데 아기가 안 생기네요. 힘듭니다. 라고 하니까 저희 목사님이 뭐라고 하냐면, 성아야, 그러면 너는 아주 잘 됐어. 그러면 잠깐만 이따 시간 내서 우리 교회로 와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뭐 지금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가요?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laughs> 우리 교회가 이 잉태의 역사가 있어. 이게 다산의 역사가 있어. 기름 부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명예 목사님 모르시겠지만 제가 그날 가가지고 목사님 기도하시는 방석을 만지고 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를 하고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5년 만에 아기를 낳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창대교회로 이제 행정적인 것을 등록하고 제가 창대교회 안에서 정말 가족됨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런데 <laughs> 제가 셋째가 생겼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셋째가 생기면서 아, 하나님, 이게 어떻게 해서 생겼을까요? 저는 사실 둘만 낳아도 진짜 감지덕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보너스를 주셔가지고 태명을 선물이라고 지었거든요. 근데 하나님 왜 선물을 주셨습니까? 근데 문득 그 스치듯이 탁 지나가는 어떤 그 촉 있지 않습니까? 부천 창대교회, 아름다운 창대교회, 이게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창대교회, 아름다운 창대교회 신자로 이 셋째를 통해서 인증을 받게 됐구나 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14주 정도의 시간을 지나고 있어요. 딸이래요. 그래서 제가 딸 둘 아들 하나에 다 가진 이제 아버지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아내가 뱃속에 이제 아이를 잉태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잉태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 예원이도 그랬고 주원이도 그랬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 아이는 어떻게 하나님 쓰시기 원하십니까? 라고 기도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예원이는 다스릴 예자에 원할 원을 해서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을 원하는 아이, 기다리는 아이로 예원이라고 적고요. 주원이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얘는 이 성경에 나타난 기적들을 맛보게 될 것이다. 예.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 그럼 맛보게 될 때 어떻게 될까요? 근데 저희가 원자 돌림 같지만 이게 한자로는 달라요. 임금 주자의 근원 원자예요. 하나님이 주원이의 근원 되실 때 얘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게 될 아이다 라고 저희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가 선물이가 태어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남자 딸인데 남자 이름 뭐 창식이라고 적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대호 이렇게 주면 안 되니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제 여자 이름 예쁜 거 하나님 약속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주십시오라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뱃속에 생명력이 잉태하기 시작할 때 무엇을 하기 시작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계속 선언하는 거예요. 이 뱃속의 아이는 열방 안에서 충만하게 일하실 하나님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아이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아이를 통해 이 땅의 기근이 해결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이 생명을 잉태하면서 이 생명력이 계속 커지도록 저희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뭐 하고 있냐면 부정적인 말이랑 언행 안 해요. 예. 왜냐하면 저희 아이들한테 저희가 이렇게 부정적인 말이 하나님 분명 말씀하시잖아요. 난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부정적인 말 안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부부싸움은 안 하는 거 아니지만 바로 화해합니다. 할렐루야. 그렇듯이 잉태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아이가 생긴 것이 아니라 생명력이 자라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생명력이 자라날 때 자리를 잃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죄인 줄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둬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계속적으로 잉태할 때 죄가 영향을 잃고 소멸되는 역사를 우리의 삶에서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창대교회 성도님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인해 더욱더 예수님 닮아가고요, 죄를 이겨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제 개인의 삶에서 간증을 하기 시작하자면 얼마 전의 일이었어요. 저희 아파트 단지에서 청소년 아이들이 흡연을 그렇게 합니다. 흡연을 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진짜 뭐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게 연기가요 계속 이렇게 나아가는데, 제 성격상 저는 그거를 그냥 볼 수 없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성격도 이렇게 얼굴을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걸 보면 가서 계도를 해야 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가가지고 야, 뭐 하는 거야? 그래서 흡연을 하고 있어. 경찰 부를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아이들에게 나아가려고 할 때면 왼손에는 예원이가 보이고요, 오른손에는 주원이가 이렇게 손을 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계도를 할 수가 없어요. 혹시나 애들이 해코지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집에 와서 열을 막 삭힙니다. 근데 그게 며칠 됐어요. 애들이 흡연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런데 그 동시에 저희 예수전도단 원주집에서 무엇을 시작했냐면 계속 기도 센터를 시작했습니다. 기도의 집을 한번 해보자 해서 저희가 월화수목금 하루에 4시간씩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예. 이번 주도 <laughs> 하루에 4시간씩 예배하고 기도하다가 우리 성도님 만난 줄 믿습니다. 예, 아침에 2시간 하고요, 저녁에 2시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처음에 힘들 것 같은데요, 어떤 은혜가 있냐면 그 하나님의 성품들이 제 삶에 부어지는 것을 느껴요. 생각해 볼게요. 기도가요, 생산적인 일인가요? 삶에 문제가 닥쳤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쩌면 더 세상 사람들은 지혜롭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도 하루에 4시간씩 기도를 하는 게 하나님 맞습니까? 맞습니까? 하는데 이 비생산적인 일에서 하나님 역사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되냐면 제가 아이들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흡연을 해요. 그리고 요즘 그 죄는 진화한다고 했잖아요. 이 진화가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는데 유지성 목사님이랑 또 우리 때는 어른들 있으면 욕은 안 했는데 요즘 애들은요, 어른들이 있어도 막 욕을 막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막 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이 예배로 기도로 하나님의 임재로 계속 채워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시선을 변화시키는 것들이 느껴지게 되는 어떤 지점들을 보내게 됐어요. 흡연을 하는 아이들을 보는데 긍휼한 마음이 들고요. 욕을 하는 아이들을 봤는데 귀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사랑스러운 마음이 들고. 그래서 제가 그 욕을 한 바가지씩 하는 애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너 되게 요즘 힙하다. 사랑하고 축복해 라고 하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아, 죄송합니다 라고 반응하는 어떠한 지점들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계속적으로 채워질 때 우리의 능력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적으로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죄가 자리를 잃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우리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사람만 죄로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 나라, 이 도시 모든 땅 또한 죄로 아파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도시가 죄로 아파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류성 목사님이랑 교제하다가 원미구로 이사 왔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름다운 창대교회가 원미구에 있는 거 맞습니까? 맞죠? 그래서 제가 구글에 원미구를 검색해봤어요. 원미구는 하나님 어떤 동네입니까? 딱 검색을 했는데 이 원미구가 어떤 동네인가 봤더니 경기도 내에서 성범죄 위험도가 두 번째로 높은 도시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동네가. 그리고 전국에는 101개의 행정구 지자체구가 있는데 그 101개 중에 16번째에 해당하는 성범죄 위험 도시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도시가 이렇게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 아름다운 창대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결렬된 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집어넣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름다운 창대교회 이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왜 그러냐면 이름에는 권위가 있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이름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이름에는 권위가 있고 하나님이 쓰시는 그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행정상으로 아름다운 창대교회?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름다운 창대교회가 그 이름대로 쓰임받기 시작할 때 아름다움이 계속 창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도시 안에서 계속 커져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계속 커져갈 때 이 도시에 죄가 자리를 잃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 아름다움이 계속 이 도시 안에 흘러가도록 기도하고 예배하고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부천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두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잉태하도록 통로가 되고 다리가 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마지막 때에 승리하기 때문이에요.
분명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승리하는 교회다. 교회를 통해서 부천이 진정한 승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 준비하다가 이것을 하나 보게 됐습니다. 콜로라도주에 있는 스프링스라고 하는 이제 도시가 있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 1992년 전까지는 이 도시가 어떤 도시였냐면요, 이제 마약에 찌든 도시였고요. 성매매와 이제 더러운 죄는 죄로 인해서 그곳에서는 목회의 무덤이다라고 하는 별명이 있을 정도의 도시가 1992년도에 콜로라도 스프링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 목회의 무덤이면 얼마나 목회의 무덤이겠어. 아, 예수님 많이 안 믿는구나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그 교회에 십자가를 꽂기만 하면요, 밤에 전화가 온대요. 살해 협박한다고. 내가 너 죽일 거야. 나가, 당장 나가. 그리고 성도들이, 성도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칼을 들고 다닌대요. 그 목회자를 해하려고. 그러니까 목회의 무덤이 진짜 문자적 그대로 목회의 무덤이었습니다. 목회의 무덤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마약과 성매매와 음란에 빠져있던 도시 자체가 콜로라도 스프링스라고 하는 도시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목사님께서 어김없이 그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십자가를 꽂기 시작했습니다. 사탄 숭배자도 있었대요. 사탄 숭배자가 개를 죽여가지고 교회 안에 넣어놓고요. 그런 파렴치한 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하셨던 일이 뭐냐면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전화번호에 손을 얹고 이 사람 모두를 축복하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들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 경험하게 해주세요. 그때에 콜로라도 스프링스의 마약이 끊어지고요. 성매매가 끊어지고 음주가 끊어지고 도시가 부흥을 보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콜로라도 스프링스가 부천이 될 줄 믿어요. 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이 도시에 품기로 할 때, 하나님, 이 도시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그 생명력이 부천에 있기 때문에 우리 아름다운 창대교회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 성도님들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름다운 창대교회로 나아갑시다. 계속적으로 아름다워질 때요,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요. 마지막 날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를 통해 민족을 얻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